안녕하세요. 대삼성이야 몬스터 연구가 지왕이로소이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거던하드 신규 이벤트 보상 룬작 30렙 계정 기준으로 2분대 전복률 3% 덱을 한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뉴비 초보자용 기준이란 것을 꼭 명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된 계기는 카페 베스트 공략글에 제 초보자 가이드가 있는데 여기서 너무 빨리 지나가가지고 룬작을 좀 확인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따로 룬작을 발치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조명을 해보려고 이 글을 작성했습니다. 자, 30회 평클이 2분 초중반 정도 나오고요. 전복률은 한 3%, 100판에 한 3판 정도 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0회는 뭐 한 판 정도 날 수도 있어요. 이 덱이 전복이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은 풍마샤케가 암인우가 혹시나 죽어도 아미푸, 풍방랑, 풍픽시로 잡을 수 있다는 거에 전복이 안 나는 겁니다. 자, 길드 레벨은 30렙 기준이고요. 만렙이죠. 소환사 스킬은 공격력 10%, 방어 10, 체력 10, 치피 10, 속도 10, 계정 레벨 30렙 기준에 맞출 수 있는 그 기준에서 정해보았습니다. 보통 제 초보자 가이드를 따라오신 분들이라면 계정 레벨이 한 30렙 정도 되면 거던 하드를 돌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길드 레벨 max, 그리고 여기 보시는 소환사 스킬의 전투 부분에서 10%를 찍어 주셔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럼 룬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암 이프리트 신규 이벤트 보상 룬, 신속 활력 룬이고요. 아티팩트 2개는 체력 2개를 껴주었습니다. 신활룬, 신규 소환사 환영 이벤트 룬, 소환사 환영 이벤트 룬, 네, 스작 안 돼 있고요. 그대로 껴주시면 됩니다. 풍방랑은 거던 10층 보상 룬입니다. 신활이고요. 역시 거던 10층을 깨면 주는 보상 룬. 아티팩트 2개는 방어력 2개를 껴주었고요. 풍방랑기사는 2각을 하지 말고 1각으로 쓰시는 게 좋습니다. 2각을 하면 타수가 늘어나서. 자, 풍픽시 역시 신규 이벤트 보상룬, 절망 집중 룬이고요. 4번 룬만 드라이어드를 조합하면 주는 보상룬이 있어요. 그 드라이어드 조합 보상룬을 4번 룬만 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야 체력 퍼가 됩니다. 체력 퍼센트 4번 집중룬. 그리고 아티팩트 2개는 방어력 2개를 껴주었고요. 역시 풀스작이고요. 아까 풍방랑도 풀스작.
자, 암 이누가미 마법검사 흑반룬, 즉 르나르산에서 보상으로 주는 흑반룬이죠. 단 1번 룬만 신규 이벤트 보상 폭주룬을 주었습니다. 왜냐? 반격을 하지 않기 위해서. 거던에서는 반격하면은 타수가 늘어나서 거던의 보스의 공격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저렇게 반격 세팅이 되지 않도록 해주었어요. 스작은 1번 스킬 하나만 돼 있네요. 자, 풍마샬캣입니다. 역시 신규 이벤트 보상 맹카이룬이고요. 4번 룬만 죽음의 던전 10층 보상 룬으로 의지룬을 껴줬지만 죽음의 던전 10층을 못 깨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그냥 맹칼룬, 칼날룬 쓰셔도 됩니다. 4번 룬에. 아티팩트는 방어력 2개를 껴주었고요. 스작은 다 되어 있어요. 이거는 안 하셔도 됩니다. 스킬작은요. 근데 저는 했어요. 왜냐면 계속 쓸 거기 때문에. 자, 여기서 잠깐 왜 비카오거리 쓰지 않고 풍방랑기사를 썼느냐? 풍방랑기사 3스가 게이지 감소가 있어요. 또 2스는 공격력 약화가 있고 1스는 방어력 감소가 있어요. 비카오거리요? 쓰면 좋아요. 보스가 턴을 못 먹죠. 하지만 암 이누가미 협공에 딸려 들어가면 전목납니다. 그래서 30회를 못 돌아서 풍방랑기사를 넣어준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턴 순서는 암 이프리트, 풍방랑기사, 풍픽시, 풍마샬캣, 암 이누가미의 턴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쭉 보겠습니다. 자, 풍방랑기사의 3스에 도발이 있어요. 그건 이제 길목에서 또 좋은 스킬로 특히 저 중간 보스의 그 도발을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지금 보시는 영상은 계정 레벨이 30회 전후 기준입니다. 그래서 신규 소환사 환영 이벤트 보상 룬작과 거인의 던전 10층 보상 룬작과 또 드라이어드 조합 보상 룬작으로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용의 던전 10층 보상이나 죽음의 던전 10층 보상을 넣지 않은 이유는 30회 정도 됐을 때에 아직 그 죽음의 던전 10층까지 도달하지 못한 분들이 꽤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구성을 해 본 거고요.
중요한 것은 이 덱은요, 풍마샬캐가 암 이누가미가 없어도 나머지 세 마리로 보스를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일단 한번 보시겠습니다. 반각 아직 못 넣었죠. 오, 빗맞음 없이 기양 맞았어요. 네, 공각 넣었고요. 빗맞음 거의 없고요. 협공, 암 이프리트 3스 썼고요. 보스 공격력 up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기 보시면은 보스의 공격력 약화도 걸려져 있고 아군의 방어력 강화도 되어 있고 또 빗맞음도 걸려 있기 때문에 공업된 보스의 공격에도 그리 아프지가 않습니다. 심지어 보스가 턴을 먹고 대지진을 쓴다 하더라도 죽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 풍방랑기사의 공격력 약화, 또 아군의 방어력 강화. 자, 2분 18초가 나왔네요. 자, 한 번 더 보실까요? 그러면 암 이프리트가 첫 턴을 먹고 2스를 써주면 좋은데 저렇게 1스를 쓸 때가 많아요. 그러면 시간이 조금 delay 됩니다. 자, 그리고 풍픽시에 절망론을 줬잖아요. 왜 절망론을 줬을까요? 2스를 썼을 때 전체 공격이 되기 때문에 그 절망이 묻어서 상대편 길목에서 기절을 걸어서 아군의 클리어 타임을 줄이기 위함입니다. 풍픽시 2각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풍픽시 2각 추천합니다. 굉장히 좋아요. 거던 클리어 타임과 또 거던 안정성에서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왜냐? 풍픽시가 2각을 하면은 게이지 흡수, 공격 게이지 상대편 흡수해서 자신의 게이지를 채웁니다. 그러면 세 번째 스킬을 빨리 쓸 수 있죠. 자주 쓸 수 있다는 거예요. 1스도 게이지 흡수, 2스도 게이지 흡수, 또 2스는 또 전체 공격이잖아요. 그러니까 게이지가 빨리 차요. 그러면 3스를 자주 쓸 수 있죠. 이런 장점이 있어요. 또한 보스가 턴을 못 먹고 스킬을 못 쓰게 하는 또 장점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풍픽시 2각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보통 2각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하고 싶었지만 일부러 안 한 거예요. 많은 분들이 안 하고 깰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 자, 암 이프리트 공격력 약화 떴죠?
자, 이제 보스가 저렇게 반격을 하고 바로 턴을 먹고 대지진. 이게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한 명 죽었잖아요. 그죠? 보통 전복이 나는 패턴이 바로 이겁니다. 턴 먹고 바로 대지진. 하지만 지금 암 이프리트나 나머지 애들이 체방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복이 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자, 2분 4초가 나왔네요. 자, 그러면 spec up은 어떻게 합니까? 2분대 말고 1분대로 만들고 싶습니다. 1분 초중반 때가 있는데요. 그 덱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spec up 했을 때에. 자, spec up의 가장 좋은 것은 계정 레벨을 올리는 겁니다. 계정 레벨이 50렙까지 올라가면은 소환사 스킬을, 전투 스킬, 아까 공격력 10, 방어력 10 찍었죠. 전투 스킬을 max로 다 찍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만 찍어도 굉장한 스펙이 올라갑니다. 그 다음은 무엇이냐? 암 이프리트 스킬작입니다. 이스 스킬작이에요. 두 번째 스킬. 암 이프리트의 두 번째 스킬이 풀스작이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는 클리어 타임과 안정성에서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큽니다. 자, 또 하나는 몬스터를 교체합니다. 지원형 몬스터를 빼고 좀 더 공격적인 방어력 약화를 넣을 수 있는 몬스터를 교체시켜줍니다. 즉, 풍방랑기사를 빼고 풍하피를 넣어주는 것이죠. 왜 비카오고를 안 넣고 풍하피를 넣느냐? 비카오고의 타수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풍하피를 대신 넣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룬작에서도 죽음의 던전 10층 보상룬이 필요합니다. spec up을 하기 위해서. 또한 풍마샬캣 암 이누가미 이각 skill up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건 선택사항입니다. 취향이에요. 저는 했습니다. 왜냐? 계속 쓸 거기 때문에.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소환사 스킬 전투 all max입니다. 50렙 기준에서 all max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룬작 한번 보겠습니다. spec up 룬작입니다. 먼저 암 이프리트 죽음의 던전 10층 보상 룬, 그리고 4번 6번 룬은 맹칼 신규 이벤트 룬 칼날 2개를 껴주었습니다. 경로는 죽던 10층 보상, 칼날 4번 6번 룬은 신규 맹칼 보상. 그리고 여러분 보시는 것과 같이 두 번째 스킬 풀스작 되었죠. 베라모스 방어력 2개 아티팩트 껴주었고요.
스펙 확인하시고요. 풍픽시 이각하면 좋습니다. 역시 똑같습니다. 네, 그 전에 나왔던 공략이랑 똑같아요. 절집 신규 이벤트 4번 룬만 조합 보상룬 아티팩트 2개, 체력 2개. 자, 암 이누가미를 맨칼에 껴줬습니다. 흡반이 아니라 신규 이벤트 룬과 4번 룬은 무엇이냐? 차원의 홀 보상 카이랄 룬입니다. 6번 룬은 무엇이냐? 5성짜리 에이덴습 보상 룬. 그리고 아티팩트 방어력 2개를 껴주었고요. 룬이 없어서 저렇게 껴준 거예요. 더 좋은 룬이 있다. 그럼 그거를 껴주시는 게 당연합니다. 자, 풍하피 신속 활력 거던 10층 보상 룬이고요. 더 설명 필요 없죠. 아티팩트 2개, 체력 2개고요. 스작은 풀 스작 해주세요. 저는 풀 스작 안 하니까 반각이 안 걸리더라고요. 자, 풍 마샬캣은 흡반, 르나르삼 보상 흡반이죠. 여기서 1번 룬만 용의 던전 10층 보상 룬으로 바꿔주세요. 아티팩트 2개는 방어력 2개를 껴줍니다. 자, 암 이누가미 방어력 2개 역시. 자, 풍 마샬캣 반격 세팅 안 하려고 저렇게 껴준 거예요. 자, 그러면 실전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턴 순서는 풍하피, 풍픽시, 풍마샬캣, 암 이프리트, 암 이누가미. 그죠? 확실히 세진 게 느껴지죠? 자, 연속 공격. 처음에 봤던 공략과 다르게 암 이누가미를 흡반을 빼고 풍 마샬캣에게 흡반을 주고 암 이누가미를 맹칼을 줬어요. 왜냐? 풍 마샬캣이 흡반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럼 풍 마샬캣만 있어도 혼자서 깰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복이 안 납니다. 네. 자, 애들이 좀 단단해진 느낌이죠. 지금 이 1분 초중반 덱은 풍방랑기사가 빠졌기 때문에 뒤로 때려잡는 거예요. 뒤로 때려잡아야 돼요. 상처의 지키. 그쵸? 거의 반 정도 깎아야 되는 거예요. 첫 번째 공격에서. 자, 반각 없애주고. 자, 공업 들어갔죠. 공업 들어가도, 왜냐면 소환사 스킬 풀 시작을 해줬기 때문에 그렇게 아프지 않아요. 대지진 나와도 빗맞음 있고 스펙업이 된 상태라 암 이프리트 저 이스가 굉장하죠. 딜이.
1분 34초. 저 거인의 던전 보스의 대지진을 맞고 설령 몇몇 몬스터가 죽는다고 해도 풍 마샬캣이 살아남아서 깹니다. 왜냐면 흡반을 껴줬기 때문에, 흡혈 룬을 껴줬기 때문에. 자, 반각 감속 낙인 걸렸고요. 공업 딜이 어마무시하죠. 이렇게 깨주는 겁니다. 상대편이 턴을 못 먹었죠. 그러면 클리어 타임이 빨라집니다. 그리고 풍 마샬캣 흡혈룬을 껴주면 좋은 게 이게 스킬에 공격 게이지 감소가 있어요. 그래서 보스가 턴을 못 먹게 합니다. 그래서 껴준 거예요. 풍 여기서 더 spec up을 하려면 나는 추천드리기를 풍픽시 2각 하면은 완전히 잡힙니다. 정말 안정적이 돼요. 네. 암 이프리트가 경로작을 했기 때문에 좀 많이 아프죠. 하지만 딜은 엄청납니다. 자, 막판 한방 깼습니다. 자, 1분 17초가 나왔네요. 보통 1분 20초에서 30초 사이로 평균 클리어 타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30회 기준이고요. 전복률은 2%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 100판에 2판, 한 30회 돌렸을 때, 한 60회 돌렸을 때 한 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그럼 1분 안쪽으로 돌고 싶은데 어떻게 하나요? 제가 영상 올린 공략 중에서 초보자용 영상이 아니라 고스펙 그 거인의 던전 hard 영상이 있어요. 거기서 똑같은 덱으로, 지금 보시는 거 똑같은 덱으로 spec up 했을 때 50초대가 나와요. 그 공략은 제 채널에서 거던 hard 55초 클리어 덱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고속 덱을 만들고 싶다, 한 20초대, 30초대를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풍 피닉스를 이용한 덱이 있어요. 그 풍 피닉스 이용해서 길목을 빠르게 정리하는 그 덱을 참조하시고 갈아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 그 몬스터나 룬작이 될 때까지는 이렇게 중간 다리로 이 덱을 거쳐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태삼성이야 몬스터 연구가 지왕이로소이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